이런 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써주십시오. 예를 들면 거의 10년을 들었는데 몇 년 전부터 앵커분이 조금 실망이네요.
네.
댓글이 저도 오래 들었는데 동감입니다. 이러면 나 뭘 잘못했는지 모르잖아. <laughs>
난 알겠던데. <laughs> 나는 알지. 이진우 기자님은 제가 평소에도 윤석열 대통령과 참 많은 점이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 잠깐만.
왜 내가 뭐가 비슷한데 뭐가?
<laughs> 이거는 욕 아니야?
알토알토님이 그렇게 쓰신 거예요.
이거
그런 거 이런 거는 정말 왜 뭐가 비슷한지까지 써주십시오.
계엄령에 대해선 비판적 스탠스인 것 같아서 아, 역시 잃을 게 많으신 공인이시구나, 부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 에?
평소에 생각은 윤석열과 많이 비슷했던 것 같은데 계엄에 대해서는 굳이 나쁘다고 하는 걸 보면 네 속마음이 아니라
예. 보니 네가 자칫 잘못 얘기하면 <laughs>
아, 잃을 게 많아서.
<clears throat> 잃을 게 많은 네가 그냥 그렇게 표현하는 것 같은데 그게 불쌍하기보다는 잃을 게 많은 게 부럽다.
이렇게 많은 게 부럽다.
아.
비꼬신 거지?
그런 건가?
아, 그렇지.
그런 거예요?
야, 전 국민
아, 비꼬신 거예요?
모르겠는데 전체적인 느낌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99%가 yes라고 하더라도 네가 no면 no라고 해야지. 야, 99가 yes라고 하는 건 yes라고 해야 되지 않아라고 해서 슬그머니 넘어가면 되니? 라는 지적이셨습니다.
근데 어떠세요? 윤석열과 비슷하다고 얘기하는 거.
뭐가 비슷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비슷한 것도 있겠지?
네.
뭐. 아, 그러니까 이제 좌파, 우파, 진보, 보수 뭐 그런 얘기겠죠.
그런 이제 뭐 정책?
뭐 그런 건데 난 재밌는 설문조사 얘기를 들었는데 본인은 좌파입니까 우파입니까 라고 물으면 우파입니다라는 답이 좀 많이 나온대요.
네. 네.
그런데 진보입니까 보수입니까 라고 물으면 대부분 진보라고 얘기했는데
네. 아, 아니, 왜요? 그건 또? 왜?
<laughs> 보수라는 말의 뉘앙스가 좋지 않은 거지.
아, 그래서.
내지는 좌파라는 말의 뉘앙스가 별로 안 좋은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한 그 이데올로기나 진영에 있는 분들을 이야기할 때 약간 존중할 때는 진보라고 하고 약간 비판할 때는 좌파라고 하잖아. 같은 얘기인데.
아, 아하.
<laughs>
아, 나는 중도다.
<laughs>
국민의 53%가 38%로 줄었고.
그래. 좌파입니다 22, 우파입니다 40인데 요거를 질문을 진보 보수로 물어봤으면 또 비율이 달랐을 것 같기는 해요.
아하. 아. 아하. 그 보수를 지금 극우로 불러야 된다. 자칭 보수라고 하는 그 집단들을.
그건 왜?
그런, 그 있잖아요.
왜?
진짜 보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수치스럽다. 쟤네들은 진짜 보수가 아니다. 그 지금 얘기하는 그 보수라고 하는 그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에이, 그럼 보수 중에서도 가치 있기 창피한 보수가 있고 진보 중에서도 가치 있기 창피한 진보가 있죠.
예. 그쵸. 그걸 굳이 이제 이렇게 한 집단으로 <laughs> 묶어서 그 대표성을 띠고 있잖아요. 그런데.
전 이게 제일 혼용되고 이해 안 되는 단어가 진보, 보수, 좌파, 우파 이 개념인 것 같아요.
우리 정치 외교학을 전문이시잖아요.
전문 <laughs> 그냥 학사 나부랭이가 무슨
가장 가방끈 길게 배우셨잖아요. 에?
석사 수료 나부랭이가 무슨 뭘
서사, 석사까지 나와서 서사.
석사 수료 <laughs> 석사 수료
예.
그걸 뭘로
그럼
논문을 못 썼다.
구별합니까?
뭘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구별하고 사용하는지 그거는. 원래 기원을 따지면 프랑스 혁명 이후에 만들어진 의회에서 왼쪽에 앉았던 사람들은 지금 이거 현 상황에 대한 변화를 요구했던 사람들이 앉았던 거고, 오른쪽에 있는
저기 네네. 네. 진보적인 그 왼쪽.
그래서
사람들은 아니야, 지금 이게 괜찮을 거야, 조금만 고치자라는 게 우파였던 거였는데 한국에서 사용되는 좌파 우파의 개념은 전혀 그런 개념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나도 그 개념을 정확히 뭐 나는 이렇게 정의해야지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하여튼 자기가 자기의 인생을 나아지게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1번 자신의 노력 이렇게 표현하면 우파이거나 보수인 거고, 연대와 분배 이렇게 표현하면 이건 좌파나 진보인 거예요.
네.
그러나 둘 다 필요하지.
난 보수인데 그럼? <laughs> 네.
둘 다는 필요하지.
아, 그치. 그 질문에.
각자의 자기 노력으로만 맡겨놓으면 골고루 다 잘 사는 게 아니라 야생 밀림이 되니까 그것도 문제고, 그렇다고 할 때마다 다 걷어서 다 분배하자고 하면 그건 공산주의가 실패할 때 봤잖아요.
예. 네.
아무도 열심히 아니라지. 그러니까 이제 진실은 그 어디 가운데쯤에 있는 건데, 이거는 이런 데서 얘기할 건 아닌데,
그럼 어디서 얘기해요?
나는 왜 예전에는 분배가 중요하고 나눔이 중요하고 연대가 중요하다는 쪽의 의견을 많이 밝히다가 요즘에는 왜 반대쪽으로 자꾸 얘기하냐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보시기에는 쟤도 나이 드니까 봐봐 저렇게 되는 거야, 보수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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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수네. 예.
쟤도 이제 사장 되니까 이제.
예.
그런 걸 수도 왜 없겠어요?
그런 영향도 있겠죠.
왜 없겠어?
당연히. 예.
왜 없겠어? 있겠지. 그런데 되고 보니까 그러니까 나이가 드니까 자꾸 이제 보고 듣는 것들이 자꾸 달라지면서 보수가 되네. 그거는 그런 것 같고 그럴 수도 있는 것 같고, 다만 나이가 들면서 지킬 게 많아지니까 자기의 이해관계 때문에 저러네 라고 나도 생각했었거든요.
네. 네.
예전에는. 되고 나니까 내가 지킬 게 뭐가 생겼겠어. 그러나 그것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 그것 때문은. 근데 그런다고 지켜지지도 않고 사실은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실제로도 다만 그러니까 나는 굳이 변명하자면
뭐 잘못하셨어요? 뭐 변명을 해.
아니야, 우리 사회가 자꾸 이제 물어보시니까, 그러니까 조금 전에 요 얘기가 10년째 들었는데 요즘은 듣기 불편해요 라는 말씀이 밑도 끝도 없이 불편하다고 하면 뭐 어떡하십니까?
<laughs> 이게 변명 설명을 하자면. 네.
뭐 볼륨을 줄여드릴까요?
내가 무엇이 달라졌나.
라고 농담은 하지만 실제로는 그 성향이 약간 불편해요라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렇겠죠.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어떤 사안에 대해서 왜 안 드러나겠어?
그렇겠죠.
드러나지.
근데 나는 우리 사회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자꾸 우파의 시각에서만 보고 좌파의 의견, 보수의 시각에서만 보고 진보의 의견에 대해서는 잘 생각해 보려고 하지 않는 것 같다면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 야 이건 이렇게 해야죠. 이거 분배 이렇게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그 균형을 맞고 이게 이제 방송에서 해야 할 일이기도 하고 뭐 그렇다는 뜻인데 지금 나의 그냥 개인적인 주관적인 판단으로는 우리는 어떤 사안에 대해서 사안이 나타났을 때 이걸 진보의 관점에서 주로 바라보는 게 습관이 되어 있던가 그쪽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음.
둘 중에 뭐가 정답은 아니야. 반드시 섞어야 되는데 설탕도 한 숟갈 넣고 소금도 한 숟갈 넣어야 이게 이제 단짠이 돼서 맛있는 음식이 되는데 우리는 일단 뭔가 나타나면 일단 설탕부터 넣고 보는 그런 시각이 오랫동안 자리 잡아왔어요.
음.
왜냐하면 그 오랫동안 너무 오른쪽이 독주를 하던 시기가 있었으니까 여론이나 의견이나 반론이나 언론에서는 왼쪽 시각으로 자꾸 해야 균형이 맞았다고 생각하니까.
음. 음.
근데 어느 순간 나는 이 균형이 조금 무너지고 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음.
좀 보고 넣지 또 설탕부터 넣네? 라고 하니까 나가 이제 소금 들고 준비하는 거지
음.
음.
항상.
음.
그러다 보면 쟤는 맨날 소금만 뿌려.
음.
아.
아주 짠맛이 아주 그냥 중독이 되셨구만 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단짠 좋아합니다.
그러 음.
<laughs> 단짠 좋아.
그렇게 기계적으로 소금을 넣으려고 준비를 하고 계신 거면 어떤 건 설탕부터 넣어야 되는 게 맞는데 소금을 넣
그렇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죠.
음.
이제 이러다 자꾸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이제 가다 보면 다들 소금만 넣으려고 하는 때가 오겠죠.
네.
오기도 하겠지.
그럼 그때 설탕 넣는 쪽으로 돌아설 수 있는가?
아, 그렇습니다.
이진우는.
당연히 그건 그렇습니다. 당연히. 아, 내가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양극화에 대해서도 양극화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사회가 발전하면 발전하고 경제가 발전할수록 양극화는 커져요. 근데 우리는 상위 1%의 소득과 자산이 하위 1%의 소득이나 자산보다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심해질 수밖에 없죠.
이 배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문제입니다. 라고 하니까 아이고 또 설탕 들고 오셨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거는 괜찮아요. 괜찮은 게 아니라 사실은 느낌으로 보면 그조차도 평등하면 좋겠는데 그럴 수가 없어요.
없죠. 현실적으로 불가.
어떻게 손흥민하고 이진우하고 축구를 하는데 이진우가 손흥민하고 대등하게 축구를 할 수 있겠어.
음.
그러니까 100명을 풀어놓으면 한 달 지나면 각자 돈 벌어오는 게 다른데 이거는 능력이기도 하고 운이기도 하고 다른 건데 당연히 크게 벌어지죠. 시장이 커질수록 큰 돈 버는 사람이 생기잖아.
음.
20년 전, 30년 전에 어디 하이브 같이 돈 버는 회사가 생겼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경제가 발전하니까 막 앨범도 30장씩 막 사고 막 아빠 카드 빌려다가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큰 돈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왜 양극화가 안 벌어져? 벌어지지. 벌어지는 거 그 자체가 잘못이 아니라 우리가 추구해야 될 건 이것을 좁히려고 하면 이건 사회가 경제가 거꾸로 가라는 얘기밖에 안 된다.
경제가 거꾸로 가지 않는 한, 즉 경제 규모가 줄고 경제가 후퇴하지 않는 한 양극화 그 자체가 줄지는 않는데 문제는 계층 이동 자체도 안 돼.
음.
예를 들면 어우 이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돈을 많이 벌었어? 라고 하면 저기는 3대가 작곡가야.
음.
작곡을 하려면 아버지가 작곡가여야 돼. 작곡가 협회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쟤도 작곡가가 돼서 돈 저렇게 많이 번 거야. 이거면 안 된다는 거지, 이거는. 벌어질 수는 있는데 내가 노력하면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어야지.
네.
그러니까 그 이동성만 잘 보장이 되고 그게 되면 그 자체가 벌어지는 것은 괜찮다. 다만 자체를 줄이더라도 오히려 이동성이 약해지면 그건 더 큰 문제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 이제 이진우 쟤는 양극화가 좋은 거라고 하더라라고 하면서 애가 또 소금 뿌리네. <laughs> 뭐 왜 쟤는 10년 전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저럴까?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고. 근데 글 쓰시는 분들이 참, 참 글을 아프게 잘 써. 보면.
사실 뭐 앞으로라고 쓰는 글들도 있어요.
<laughs> 아프게 참 잘 쓰셔. 이제 악플 같은 걸 다시는 분은 진짜 이 사람이 미워서 다는 거기 때문에 나도 이제 악플을 달고 싶은 마음은 많았던 적이 있으니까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JS24 이런 분은 한번 만나서 식사 한번 하십시다. <laughs> 아 진짜 진짜.
<laughs> 아, 진짜로?
음.
그럼 어떻게 연락을 하면 됩니까?
근데 휴대폰 번호 알려줄까요?
아니
010.
<laughs> 제발.
어차피 아예 경제 콘서트 날에 끝나고 뭐 다른 일정 없으시면 그분 이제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오시기라고 하는 것도 좀 그렇다.
뭐 와주시면 뭐 물론 뭐 좋지 않겠는데.
제주 사는데요 이러죠. <laughs>
알토 알토님, 윤석열님과 비슷하다고 한 이분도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꼭 보고 <laughs> 내가 어디가.
그 진우 형하고 밥 먹고 싶으면 악플을 써라라는 게 되는데요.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만나서 차 한잔 합시다. 현피 뜨자는 게 아니라. <laughs> 만나서 합시다. 계엄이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 나는 목적을 위해서 수단을 아무거나 써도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매우 반대예요.
그렇지.
대체로는 그게 항상 사회를 거꾸로 돌려.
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밖에 수단이 없었다면 그럴 때 써라라고 하는 빨간 주머니가 그게 계엄이잖아요, 원래. 근데 그거 쓸 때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계엄은 그럴 때 쓰라고
<laughs>
음.
하는 빨간 주머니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내가 정치 외교를 몰라서 그런가.
<laughs> 계엄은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어쨌든 군 통수권자잖아요.
네.
군을 움직일 수 있는 가장 마지막 권한 가지고 있는 사람.
네. 예.
군이라는 거는 외세에 대해 맞서 싸우는 거잖아요. 외세가 쳐들어왔을 때 사용하라는 게 계엄인 거지. 아니면 진짜로 정말 내란이 일어났을 때 사용하라는 거지.
음.
아, 그렇지.
야당이 무슨 뭐 이렇게 뭐 극렬하게 반대한다고 해서 계엄을 발동하는 거는 이건 안 되는 거죠.
그건 진짜 또 욕 나올 뻔해.
그럴 때 쓰라는 그 주머니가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목적이 이런 게 있으니 수단이 정당화됩니다라는 주장이 잘못됐기 때문에 반대한다는 거지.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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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나 계엄이라는 게 법에 있는데 뭐 안 쓰면 안 된다는 건 아니지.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목적으로 쓰라고 갖고 있는 거지만 그거 쓸 때가 아닌데 썼으니까 잘못된 건데 그걸 왜 굳이 뭐 그러십니까?
네.
라고 하는 건 제가 뭐 잃을 게 많아서가 아니라 그건 그건 거죠. 다만 이건 분명히 또 편집될 텐데
네. 안 될 수도 있어요.
출동한 군인들한테 명령을 거부하라고 하는 건 매우 헷갈리는 컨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긴 한데 군인들도 군대도 간부들 임관하고 뭐 이럴 때 정당하지 않은 명령은 거부해라.
아,
명령 지시는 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이게 정당하지 않은 명령이다라고 한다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그 판단은 누가 하냐는 거죠.
그거는 이제 원래 하는 게 맞아. 뭐 양심적 병역 거부도 그런 느낌으로 그것도 학대를
근데 대체로는 출동하고 투입되면 이게 어떤 시츄에이션인지 모를 경우가 많아요.
모르죠. 현장에서는 뭐 그리고 심지어 지금 요번에 뭐 증언들 나오는 거 보면 와 보니까 국회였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어디로 가는지 무슨 상황이 발생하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사실 현장의 말단, 특히나 말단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고 넌 여기 여기 여기를 지켜, 여기 여기에 투입해 들어가라는 지시만 받으니까 이게 전체적인 맥락을 모르는 지휘관도 사실 말단 지휘관 뭐 중대장까지 대대장까지도 대대장도 알았을래나?
그 사병이 그걸 어떻게 판단해 그걸. 근데 비슷한 고민을 나도 군대 있을 때 한 적이 있다.
대대장 정도는 알겠다.
오,
군대 있을 때 나도 실탄을 지급받고 투입된 적이 있어요.
어디로요?
강릉 무장공비 넘어왔을 때,
그때
그때 군에 계셨.
그때 내가 상병이었어. 그때 그 동네 군부대였기 때문에 낮에는 자고 밤에는 매복으로 투입되는데 그때 크레모아 처음 보고,
크레모아가 뭐야?
크레모아라고 지뢰 같은 거예요. 느낌은. 사람들이 오는 걸 대량으로 막는 건데 수백 개의 구슬을 전방에다가 발사 버튼으로 빵 쏴가지고.
그러니까 아이스 크래커 잔뜩 먹고 재채기 하면 팍 나가잖아요, 앞으로. 그런 무기예요, 그런 무기. 그치? 설명 잘했어?
네, 잘하셨어요.
그런 무기야. <laughs> 그래서 버튼을 딱 누르면 그게 빵 터져요. 그거 터지고 나서 이제 사격 시작하는 건데 그것도 실제로 하고 뭐 했다고. 근데 이쪽 앞으로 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너희들은 실탄을 갖고 있다가 앞에 부스럭거리면 암구어를 하고 답이 없거나 그러면 사살해라. 그게 명령이었어. 사고도 사실 많이 났어요 그때.
그때.
밤에 화장실 가고 싶어서 앞으로 가서 달려가서 화장 소변 보고 돌아오는데
예.
네.
뒤에 있는 부대원이 부스럭 너 뭐냐?
아이고.
<laughs> 뭐냐 그럼 어떻게 해. 그러다 그냥 총이 나가버리고 그런 사고 사례 전파도 있었어요.
아이고.
많이.
어쨌든 나도 그럼 내 앞에 북한의 젊은이가 무장공비로 해서 넘어왔을 거 아니야.
네.
두 명이든 세 명이든 한 명이든 내 앞에 발견이 되면 내가 판단해서 방아쇠 당겨야 되는데 쏘라는 명령은 받았지 나도.
음.
아, 근데 쏠 수 있을까 내지는 쏴야 되나?
실제로 북한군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게 사람인데.
물론 그렇지. 나를 위협하고 온다면 나는 북한군이든 아니든 쐈을 거야.
아, 근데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고 있는 걸 봐.
<laughs> 그렇지.
나를 발견하지 못하고.
저렇게 조심조심 가고 있는데 내가 등 뒤에서 쏘면 쟤는 죽겠지.
아.
하, 쏴야 되는 건가? 쏘면 그냥 내가 생명을 끊는 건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들 것 같아요.
나도 들더라고. 그러니까 실탄으로 정말 사람 겨냥한 게 처음이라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고.
진짜. 아, 그거는 토끼도 주저주저 할 것 같은데.
그래서 난 진짜 할 수 있을까?
음. 그 쏘고 나서 트라우마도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아.
할 수 있을까? 아, 그래서 내 나름으로는 완전은 그래서 쏴야지라고 하다가 진짜 나 혼자 있는 내 지점에서 조용히 가면 아니, 나 그냥 모른 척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
음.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그게 군인이 명령을 따른다는 게 꼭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당연히 하라고 해서 하지도 않고. 그런데 내가 만약 안 쐈어 봐? 그럼 맞는 거냐 생각하면
그건 아니죠.
그 잘 모르겠어 그건.
절대적으로 틀렸죠.
<clears throat> 절대 틀린 겁니까?
절대 틀렸죠.
그 잘 모르겠어.
왜요? 왜? 왜 절대 틀린 거예요?
나는 그래 틀린 건 틀린 것 같은데 내가 그 자리에 또 가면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러니까 맞아, 저도 못 쏠 것 같긴 한데 그거로 인해서 안 쏴가지고 만약에 처벌을 받는다. 물론 그걸로 인해서 문제는 안 생겼어. 다른 곳에서 이 사람을 뭐 북한군을 잘 잡아서 내가 안 쏜 게 어떻게든 뭐 드러났다. 그래서 처벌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반론의 여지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뭐가 변명을 하거나 할 수 있는 정당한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아니 뭐 그런 거 없겠죠.
근데 군인은 사실은
그래서 현장에서 알아서 정당하면 따르고 정당하지 않으면 따르지 말라는 지침은 명제로서는 옳으나 현장에서는 현실적으로는 쉽지도 않고 비효율적이다라는
현실적으로는 쉽진 않다.
그게 이제 판단되는 위치가 있을 거고 뭐 병사들은 모르죠.
생각은 들더라고요.
사실 뭐야, 왜 우리를 출동시킨 거야? 무슨 북한군이 들어왔나? 들어가라고 하는데 진입하라고 하는데 이거 뭐지? 할 수 있고 그게 뭐 위관장교까지도 모를 거예요. 한 영관장교쯤 되면 이제 이게 기다 아니다.
위관장교는 뭐고 영관장교는 뭡니까?
아, 소위 중위 대위 뭐 장교라고는 부르지만
근데 왜 롯데리아에서 만난 거랍니까? 그거는?
모르겠어요.
노 전 사령관 집 근처라고.
아, 집 근처라서?
예.
아니, 근데 집 근처라고 해도 보통 중요한 얘기할 때는 조금 더 조용한 데도 있고 그렇지 않나?
아, 너무 조용하면 집중되잖아요.
오히려?
그렇죠.
아, 롯데리아.
시끌벅적하고 뭐 늦게까지 했나 거기가?
그래서 야, 역시나 군인답다 <laughs> 생각 들었어.
그런 것도 있고 뭐 노 전 사령관이 연금 못 받잖아요.
성추행으로 불명예 전역하는 바람에.
아, 진짜요?
그래서 뭐 점집을 찾았다라는 보도까지 나온 것 같긴 한데.
아, 그러네.
아, 그래요?
네.
신기 있는 보살님. 아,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후배들 불렀는데 뭘 사주긴 해야 될 것 <laughs> 그런 건 아닌가.
롯데리아 비싼데 안 가봤구나. 아이고. <laughs>
웃으면서 할 얘기는 아닌데.
아. 그래, 뭐라도 밥이라도 먹고 그래야 되면.
아유, 진짜 아유.
네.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근데 지금 롯데리아가 유탄 맞아가지고 밈으로 돌고 있거든요.
왜?
계엄 내란버거, 계엄버거 뭐.
내란 버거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탄핵 감자 팔아라 뭐 이런 거.
재미지, 재미.
물 들어올 때 넣어줘야지.
그 결정을 과연 할 수 있을까? 책임자가.
처벌은 처벌대로 하고 수사는 수사대로 하더라도 그런 위트는 받아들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계엄 감자 이런 거 만들어 팔면 그 자체가 위트인 거지.
네.
뭐 언급조차 하면 안 되는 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굳이 뭐 만들어 팔 것까지는 또 없지 않을까요?
아, 한쪽으로 보면 안 좋게 볼 수도 있겠다.
오히려 그거
이런 엄중한 상황을 가지고 너희들 상술에 이용을 하냐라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마 역풍을 더 세게 맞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거 이제 뭐 국민 정서에 대한 판단인데 나는 그 국민 정서가 그런 거를 좀 너그럽게 넘어가 주면 되지 그걸 뭘 니들이 지금 이럴 때냐부터 굳이 그런 얘기를 해야 되냐.
근데 그냥 국민 정서를 진용히 받아들이면 되잖아요.
아니죠.
아무래도 뭐.
그러면 다 받아들이고 그럴 거면 마이크 왜 잡고 있습니까?
왜 잡고 계십니까?
네? 안 잡고 있는데요? 그냥 앞에서 앉아 있는데. 아, 그게 이제
그러니까 욕을 먹으면서도 바꾸고 싶은 정서는 있는 거고 그런 거지.
상황이 끝났으면 위트나 농담이나 뭐 이런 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아직까지 뭐 찝찝한 상황이잖아요. 상당히 불쾌한 상황이고. 그러니까 그걸 굳이
이게 농담의 소재가 과연 될 수 있는 것인가?
뭐 생각이 다른가 봐.
아무튼 빨리 수사나 제대로 받았으면.
내 생각이 잘못됐겠지.
<laughs>